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부정사에 대해서 먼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부정사. 어, 부정사라는 말은 아마 학교에서 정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부정사. 부정사의 정의를 아마 여러 번 들어봤을 거고 모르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부정사 워낙 많이 들어본 얘기라. 자, 보세요. 부정사란 무엇인가? 어, 부정사란 우선 이제 여기 보시면 유닛 일, 이, 삼, 사에서 명사 역할, 형용사 역할, 부사 역할 이렇게 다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원형 부정사란 무엇인가? 이렇게 이제 네 가지를 오늘은 한번 집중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부정사란 무엇인가? 우선 그 부정사의 정의를 얘기할 때 우리가 보통, 자, 한번 보세요. 조금만 키워보죠. 자, 우리가 여기 지금 부정사라고 나오죠. 부정사. 부정사. 어, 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는 정통 영문법 정의는 아니지만, 정통 영문법 정의는 아니지만 영어 공부를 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는 정의를 얘기를 할 거예요. 부정사와 관련된. 자, 보세요. 우리가 부정사 할 때 이 부자가 한자로 쓰면 이제 아닐 부자예요. 아닐 부. 그 다음에 정자가 정할 정. 아닐부, 정할 정. 그 다음에 사자는 말씀사. 이렇게. 그래서 부정사란 정해져 있지 않은 말씀이다. 또는 정해져 있지 않은 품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부정사, 정해져 있지 않은 품사. 자, 그럼 도대체 정해져 있지 않은 품사가 뭐냐? 자, 차근차근 볼 겁니다. 자, 우선 이제 요거부터 보시면 부정사란 to에다가 전치사처럼 생긴 to에다가 동사 원형을 붙여서, 즉 to 더하기 동사 원형 형태로 문장 안에서 명사, 형용사, 부사의 역할을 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돼 있죠. 즉 이게 뭐냐면 아까 내가 부정사가 정해져 있지 않은 품사라고 했잖아요. 정해져 있지 않은 품사. 즉 예를 들어 지금 여기 보면 read a book 하면 to read a book인데, 자, 이게 to read a book이죠. To read a book이라는 요 동일한 형태의 부정사가 동일한 형태의 부정사가 어떨 때는 명사로 사용되고 어떨 때는 형용사로 사용되고 어떨 때는 부사로 사용되는 거예요. 자, 잘 생각해 보세요. 분명히 to read a book, to read a book이라는 동일한 형태의 부정사. 밑에도 play soccer에서 play soccer에서 to play soccer라고 나오죠. 자, to play soccer라는 요 정의 요 동일한 형태의 부정사가 쓰임에 따라서 어떨 때는 명사로 쓰이고 어떨 때는 형용사로 쓰이고 어떨 때는 부사로 쓰인다.
그래서 부정사다. 똑, 똑같은 형태, 동일한 형태가 정해져 있지 않은 다른 품사들로 바뀌어서 쓰일 수 있다 라고 해서 부정사, 정해져 있지 않은 품사로 다양하게 쓰일 수 있다. 그래서 부정사다. 이런 이름을 붙여놓은 거예요. 근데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이건 정통 영문법 설명은 아닙니다. 그냥 영어 공부하는데 편리하게, 영어 공부를 편리하게 하게끔 만들어 놓은 이야기지 정통 영문법 설명은 다른 게 있어요. 근데 그 다른 거는 사실 몰라도 크게 문제가 안 돼요. 굉장히 복잡하고 그 뭐 중학교 일 학년, 일 학년 수준의 학습자들이 들어도 야 그냥 헷갈리다, 안 들으면 못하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냥 지금 내가 설명한 대로 부정사, 정해져 있지 않은 품사로 쓰인다. 동일한 형태가 to read a book이 어떨 때는 명사, 어떨 때는 형용사, 어떨 때는 부사로 쓰인다. 자, 요, 그, 요게 관련된 예문들은 이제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게 될 겁니다. 자, 계속 보죠. 자, 계속 보면, 어, 우선 아까도 얘기했지만 to, to 부정사 형태는 동사 원형 앞에다가 to를 놓으면 돼요. 다른 말로 했을 때 to 뒤에 동사 원형을 놓으면 돼요. 자, 지금 우리가 보통 to 그러면은 전치사로 알고 있어요. to는 전치사. 전치사 맞죠? 그런데 to 부정사에 사용되는 저 to는 엄밀하게 얘기해서 전치사라고 하지 않고 사실은 아무런 뜻이 없는 그냥 형식적으로 쓰인 것뿐이에요. 그래서 문법 용어로 저걸 허사라고 해요. 허, 허사. 아무것도 없다, 헛거다 해서 얘를 허사라고 표현을 하는데 뭐 저런 문법 용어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알면, 알면 아는 만큼 좋지만 몰라도 크게 관계없는 거죠. 저거는 전치사처럼 생겼지만 여기서는 허사니까 아무 뜻이 없이 to 부정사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냥 to자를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어, to 부정사 만드는 방법은 첫째 긍정 방법과 부정 방법이 있는데 긍정 방법은 말 그대로 동사 원형 앞에다 to자를 놔서 to read, read a book이 to read a book 하면은 to 부정사가 된 거예요. Play soccer가 to play soccer 하면은 긍정 형태의 to 부정사가 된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부정 형태의 to 부정사는 간단하게 to 앞에다가 자 to read, 아까 to read에서 to read 앞에, 즉 간단하게 to 부정사 to 앞에다가 not만 집어넣으면 to 앞에 not만 집어넣으면 요게 to 부정사의 부정형이 되는 거예요.
간단해요. To 앞에다 not만 집어넣으면, to 앞에 not만 집어넣으면 not 대신에 never 같은, never 아시죠? never 같은, never to play 같은 이렇게 never를 집어넣어도 이게 to 부정사의 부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to 부정사 to 앞에다 부정어 not이나 never를 집어넣으면 to 부정사의 부정이 된다. 이거는 다 그냥 이렇게 무조건 not이나 never를 쓰면 되니까 그냥 아무 고민하지 말고 to 앞에다 not이나 never를 쓰면 그냥 바로 부정이 부정 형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to 부정사의 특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자, 보세요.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처음에 말했듯이 to 부정사는 동일 형태가 to read, to play 동일 형태의 to 부정사 구가 어떨 때는 명사, 어떨 때는 형용사, 어떨 때는 부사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요 그 역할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하나하나 차근차근 예문들을 통해서 다 알아볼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자체적으로 목적어와 보어와 부사, 목적어나 보어나 부사 어구를 취할 수 있다. 자체적으로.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자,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가 형식을 배우신 분들은 알 거예요. 형식. 자, 문장 형식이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있죠. 일 형식에서 오 형식까지. 그럼 이 형식을 나눌 때 형식을 나누는 기준이 뭐였죠? 그렇죠? 형식을 나눌 때 기준은 동사였죠. 동사. 잘 생각해 봐요. 자, 일 형식에서는 완전 자동사를 썼고, 일 형식 완전 자동사. 어, 잘 안 써지는데요. 완자. 썼죠? 이 형식은 불완전 자동사 썼죠? 삼 형식은 완전 타동사 쓰고, 사 형식은 수여동사 쓰고, 오 형식은 불완전 타동사 쓰죠. 자, 기억나시죠? 형식 배운, 배운 학생들 잘 생각해봐요. 자, 내가 안 썼지만. 자, 그러면 자, 자체적으로 목적어, 보어, 부사어구를 취할 수 있다. 이 말이 뭐냐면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일 형식부터 일, 이, 삼, 사, 오 형식까지 여기에 동사 종류가 다르죠. 자, 동사 종류. 완전 자동사에는 뒤에 아무것도 안 붙어도 돼요. 그렇죠? 부사나 부사어구 따라올 수 있죠? 따라와도 되고 안 따라와도 되고. 이 형식일 때는 불완전 자동사니까 뒤에 주격 보어가 나오죠? 주격 보어 나오죠? 명사나 형용사. 삼 형식일 때는 완전 타동사니까 뒤에 목적어가 나오죠. 사 형식일 때는 수여동사니까 목적어가 두 개 나오죠. 오 형식일 때는 불완전 타동사니까 목적어도 나오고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도 나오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이렇게 자체적으로 목적어, 보어, 부사어구를 취할 수 있다. 이 말은 결국 to부정사가 동사에서 변형돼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그 to부정사 되기 전에 동사가 완전 자동사냐, 불완전 자동사냐, 완전 타동사냐, 수여동사냐, 불완전 타동사냐에 따라서 그 동사의 뒤에 따라 나오는 목적어, 보어, 부사, 어구들 이런 것들을 취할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자, 지금 여기 예를 보시면, 자, 보세요. read는 read는 타동사죠. read 뒤에 목적어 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read 뒤에 to read에서 to 부정사 됐는데 read 뒤에 a book이라는 목적어가 따라 나온 거예요. To read a book. 맞죠? 목적어 따라 나왔죠? 그 다음에 보어는 예를 들어서 어, to be, 예를 들어서 to be a Korean 해보죠. To be a Korean 그러면은 한국 사람인 것 이렇게 되죠. 자, 만약에 to 부정사의 동사 원형이 be동사다. 그러면 얘는 불완전 자동사니까 be 뒤에 a Korean이라는 보어가 따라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죠? 보어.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어, 일형식, 일형식 동사, 완전 자동사, 뭐 go를 해볼까요? go. 자, go에 앞에다가 to를 붙이면은 to go가 되죠. To go. 자, to go가 되면 to go 뒤에 to go to to go to a school 해보죠. To go to a school. 요거는 이제 어, 어떤 학교에 가는 거예요. 학, 학생이다 이런 뜻이 아니고 to go to a school. 어떤 학교로 간다 할 때 go가 완전 자동사니까 to a school은 부사구가 되는 거예요. 부사구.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 어떤 학교로라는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 자, 그래서 자체적으로 목적어, 보어, 부사어구를 취할 수 있다. 요 말은 to부정사로 만들어지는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동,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그 뒤에 목적어도 나올 수 있고 보어도 나올 수 있고 부사어구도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자, 세 번째 to부정사 특징 중에 세 번째가 뭐냐면 문장의 본동사가 될 수 없다. 잘, 잘 보셔야 돼요. 문장의 본동사가 될 수 없다. 요거는 사실은 어, 고삼들 수능 시험 보잖아요. 고삼들 수능 시험. 그 고삼들 수능 시험에도 요게 그 변형돼서 또는 응용돼서 나와요. 고삼 수능, 수능 시험에 문법 문제가 두 개 정도 나오는데 그 두 개 정도 나오는 거에서 이제 그 빈칸에 빈칸에 뭐가 들어가느냐 아니면 이제 제대로 된 거냐 틀린 거냐 찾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거에서 to부정사가 그 본래도 본동사, 문장의 본동사가 들어가야 될 자리에 to부정사를 집어넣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건 백 퍼센트 틀린 거겠죠. 그렇죠? 왜? to부정사는 절대로 문장의 본동사가 될 수가 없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예를 들어 I read a book 이라는 문장이 있다 그래봐요. I read a book. 나는 책을 읽는다. I read a book. 이렇게. 자, 나는 책을 읽습니다. 물론 이 read는 과거형하고 현재형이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I read a book. 그럼 난 책 읽었어. 이것도 돼요. 그런데 자, 이 read는 본동사로 쓰였는데 얘를 만약에 여기다가 앞에다 to를 붙여서 I to read a book. I to read a book. 그러면 이게 문장이 될까요? 문장이 안 되죠. 왜? to 부정사는 문장의 본동사로 쓰일 수가 없기 때문에 I read a book은 말이 되지만 I to read a book은 절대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to 부정사가 문장의 본동사가 될 수 없다는 거. 자, 요렇게 to 부정사의 특징 세 가지 가장 그 가장 큰 특징이에요. to 부정사가. 이거 말고도 특징이 몇 가지 더 있지만 좀 더 복잡한 건 난이도가 좀 더 높은 책으로 난이도가 좀 더 높은 영문법 할 때 배울 거예요. 요건 지금 이 책 수준으로 배우는 거니까. 자, 어, 내신 수행 체크 포인트에서 부정사 용법을 구분하는 문제가 정말 자주 출제되니까 부정사 용법 구분을 확실히 할 수 있도록 용법 구분을 확실히 할 수 있도록 암기하셔야 돼요. 자, 이제부터 어, to부정사에 도대체 무슨 어떤 그 용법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볼 겁니다. 자, 보세요. 자, 명사 역할을 하는 to부정사. 우선 여기 보시면 자, 명사 역할을 하는 to부정사를 먼저 볼 겁니다. 아까 처음에 했던 얘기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to부정사는 동일한 형태로 동일한 형태로 정해져 있지 않은 품사로 쓰인다. 명사로도 쓰이고 형용사로도 쓰이고 부사로도 쓰인다. 그래서 부정사다. 그랬죠? 자, 그 중에 하나 명사용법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명사가 우리가 보통 명사 그러면은 자, 명사가 문장 속에서 할 수 있는 역할. 오늘따라 이게 잘 안 적, 안 쓰이는데요. 자, 명사가 문장 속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이 뭐가 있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죠. 명사는 문장 속에서 주어가 될 수 있어요. 주어. 그 다음에 목적어가 될 수 있죠. 그렇죠. 목적어. 그 다음에 보어가 될 수 있죠. 보어, 보어. 이렇게 목적어입니다. 목적어, 보어. 명사는 문장 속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될 수 있어요. 요 세 가지 역할, 물론 몇 가지 다른 역할도 할 수 있는 게 있지만 우선 기본적으로 명사 그러면 주어, 목적어, 보어 세 가지 반드시 기억해 둬야 돼요. 자, 그래서 어 우선 그 to부정사가 첫째 명사용법으로 자, 주어로 사용되는 to부정사 한번 보겠습니다. 주어로 사용됐을 때 어떻게 나오느냐? 자, 한번 보죠. To wash your face every day is wise. To wash your face. 너의 얼굴을 씻는 거, 세수하는 거죠. Every day, 매일같이. 매일같이 너 얼굴 씻는 것은 현명한 일이야. Is wise. 지혜로운 일, 현명한 일이야. 이렇게 돼요. 자, 여기서 보시면 to wash your face every day. To wash your face. To wash your face every day. 잘 보세요. 자, 우리가 아까 배운 to부정사 특징 중에 자체적으로 목적어를 달고 올 수 있다. wash라는 동사가 타동사니까 your face라는 목적어를 달고 왔어요. To wash your face. 이렇게. every day는 매일이라는 부사고요. 매일 너의 얼굴을 씻는 거, 매일 세수하는 거는 is wise. 지혜로운 일이야. is wise. 현명한 거야. 이렇게 되죠? 자, 지금 to wash your face every day가 맨 앞에 주어 자리에 있습니다. 즉, 주어로 쓰인 거예요. 주어로 쓰인 것은 주어로 쓰일 수 있는 것은 명사밖에 없죠. 명사용법으로 쓰인 거예요. 명사용법이면서 주어로 쓰인 거. 그 다음에 to sleep all day. To sleep 자는 거죠. All day 하루 종일. 여기다 all day long까지 붙이면 long, long을 붙이면 하루 종일 강조해서 all day long 하루 종일을 강조하는 말이 되는데 all day 하루 종일 자는 것은 is foolish. 어리석은 일이야. 바보 같은 짓이야. 하루 종일 잠만 자는 거 시간을 낭비하는 거죠. 어리석은 일이죠. 자, to sleep all day 하루 종일 자는 거. To sleep all day가 to 부정사 명사용법으로 주어로 쓰이고 있어요. 이해되시죠? 주어로 쓰이는 거. 명사, 주어로 쓰이니까 명사이기 때문에 주어로 쓰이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쓰는데 아마 그 영어 원서를 보시면은 to부정사가 주어로 적혀 있는 문장은 잘 보기가 힘들어요, 솔직히. 아예 못 보는 건 아니지만 그 흔히 쓰이는 표현이 아니기 때문에, 흔히 쓰이는 방법이 아니니까 보기는 조금 힘들어요. 물론 보일 때도 있어요. 자, 우선 첫째, to부정사가 명사용법으로 주어로 쓰이면 언제나 단수 취급한다는 거. 첫째 알아야 될 거예요. 언제나 단수 취급한다는 거. 그러니까 to wash your face every day is라고 했죠. 여기도 to sleep all day is라고 했어요. 항상 단수 취급하니까. 첫째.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to부정사 명사용법 주어는 이렇게 잘 쓰이지 않아요. 주어, 주어 자리에. 그럼 어떻게 쓰이느냐? 자, to부정사 명사용법 주어는 주어로 쓰일 때 맨 앞에 주어 자리에 안 쓰이고 주로 이렇게 형식 주어 또는 가주어라고 하죠. 가주어. 가주어의 가짜가 가짜란 뜻이에요. 가짜. 자, 가주어. 가주어 it을 먼저 쓰고 가주어 it을 쓰고 it's wise. 동사와 보어는 그냥 쓰고 to부정사 구 전체를 다 뒤로 그냥 보내버리는 거예요. It's wise to wash your face every day. 여기도 마찬가지 It is foolish 가주어 it 쓰고 It's foolish to sleep all day 이런 식으로. 자, 영어 원서 문장, 영어 원서 독해를 하시다 보면 지금 이 구조로 it 가주어 to 부정사구 진주어 구문이 뒤로 가 있는 이런 문장 구조는 흔하게 볼 수 있는데 흔하게 많이 보실 거예요. to부정사구 주어가 앞쪽에 나와 있는 이런 문장 구조는 거의 보지를 못해요. 잘 보지를 못해요. 물론 그렇게 아예 못 쓰는 거 아니라 그랬죠? 쓸 수 있어요. 언제 쓰느냐? 생각해 보세요. 언제 쓸까요? 그렇죠. to부정사구를 강조할 때, to부정사구의 의미를 강조할 때는 앞에다 쓸 수 있어요. 강조 안 하고 그냥 평범하게 쓰면 뒤로 보내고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주의 보시면 to부정사구가 주어일 때 보통 it을 주어 자리에 쓰고 to부정사를 문장의 뒤쪽으로 보낸다. 이렇게 쓰인 it을 가주어, to부정사를 진주어라 한다. 단 to부정사 내용을 강조하고 싶을 때는 본래 주어 자리에 놓아둔다. to부정사가 주어로 쓰면 항상 단수 취급한다. 자, 설명 다 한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아까 우리가 명사들은 명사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주어나 보어나 목적어로 쓰인다 그랬죠. 자, to부정사 구가 보어로 사용될 때 어떻게 되느냐? 지금 요 예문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데 보세요. My plan is to write an exciting book 그랬어요. My plan is to write an exciting book. 두 번째, My wish is to travel all over the world 그랬어요. My wish is to travel all over the world. 자, 여기서 보시면 자 보세요. My plan is, 내 계획은 뭐뭐야. To write an exciting book. 흥미있는 책을 쓰는 것이야. My wish is to travel all over the world. 나의 소원은 전 세계로 여행하는 것이야. 이렇게 돼 있죠? 아까 우리가 to부정사, to부정사 구가 명사용법으로 주어로 쓰일 때도 마찬가지고 보어로 쓰일 때도 마찬가지고, 자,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했죠? 그렇죠. To wash your face every day. 매일같이 세수하는 것.
여기 지금 것이라고 되어 있죠? To sleep all day, 하루 종일 자는 것 이렇게 되어 있죠? 즉 to부정사 구가 명사용법으로 쓰일 때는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정도로 해석해주면 돼요. 해석하는 방법은 아까 이제 예문을 통해서 다 보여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게 지금 보어를 하고 있는데 my plan, 내 계획은 is, is 동사의 비동사의 보어로 사용된 거예요. My wish is, 마찬가지 is 비동사의 보어로 사용된 거죠. 자, 나중에 우리가 지금 이 책은 이 책 수준에서는 아니지만 어, 나중에 보시면 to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여서 마찬가지 보어로 비동사 뒤에 to부정사 나와서 보어로 쓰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헷갈려요. 이 to부정사가 명사용법인지 형용사용법인지 헷갈리거든요. 나중에 그, 그 부분 나오면 또 설명 내가 자세히 할 수 있지만 그건 이 책에서는 안 나와요. 지금 이, 이 단계 책, 지금 이 수준 책에서는 안 나오고 한 단계 높은 단계에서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 맛배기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to부정사 구가 여기 지금 to write an exciting book은 명사용법으로 쓰인 보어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To travel all over the world는 명사용법으로 쓰인 보어예요. 그럼 나중에 이제 be to 용법, 비동사 뒤에 to부정사 써서 be to 용법이라고 해서 to부정사 구가 형용사적 용법으로도 있는데 형용사적 용법인지 명사용법인지 어떻게 구분을 짓느냐? 간단하게, 자, 바로 그냥 알려드릴게요. 간단하게 to부정사를 주어처럼 쓰면 돼요. 그 말이 뭐냐면 to write an exciting book 여기다가 요 뒤에다가 is is my plan 이라고 이렇게 위치를 바꿔놓는 거예요. 여기다가 to travel all over the world is my wish라고. 자, 이렇게 to 부정사를 마치 주어처럼 그리고 원래 주어였던 my plan과 my wish를 마치 보어처럼 순서를 바꿔서 문장을 다시 썼을 때 그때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보세요. To write an exciting book is my plan. 흥미있는 책을 쓰는 것이 내 계획이야. To travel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를 여행하는 것이 나의 소원이야. 말이 돼요, 안 돼요? 말이 되죠? 그렇죠. 자, 이렇게 말이 되면 to부정사가 명사용법으로 쓰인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나중에 형용사용법 보면 알겠지만 형용사용법은 그렇게 바꿨을 때 말이 안 돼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to부정사구가 이제 명사용법으로 목적어로 사용되는 경우 보겠습니다. 자, 목적어. I want to be a famous singer. I wanna be a famous singer. 이렇게 보통 영어 회화할 때 그렇게 막 굴리면 그렇게 되죠. 그냥 읽으라 그러면 I want to be a famous singer 할 수 있지만 영어 회화하듯이 미국 사람들 특히 많이 굴리는 사람들 I wanna be 그러죠. I wanna be a famous singer. 나는 유명한 가수가 되고 싶어. 되기 원해. I decide to solve the riddle. Riddle은 수수께끼니까 나는 그 수수께끼를 풀기로 결심했어. I hope to see the movie soon. 나는 그 영화를 곧 보기를 희망해. 이렇게 되죠. 자, 목적어로 사용되는 to부정사. 여기 보시면 want가 완전 타동사죠. 여기서. 그래서 to be a famous singer가 want의 목적어로 쓰였어요. decide도 마찬가지. To solve the riddle이 decide의 목적어로 쓰였고 to see the movie soon이 hope의 목적어로 쓰인 거예요. 이해되시죠? 목적어로 쓰인 거 간단하게 타동사들의 목적어로 쓰였다. 이해되시죠? 간단합니다. 자, 그러면 어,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사용하는 동사, 요거는 나중에 우리가 동명사를 배울 때 한 번 더 자세하게 다룰 거지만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사용하는, 사용할 수 있는 타동사들이 있어요. 나중에 동명사 배울 때 동명사를 목적으로 사용하는 타동사들이 있는데 그, 그 동사들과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사용한 동사들과 이렇게 비교하면서 배우게 돼요. 나중에. 자, 우선 여기서 이제 맛배기로 본다면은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사용한 동사들은 기본적으로 소망동사들. 이 소망동사가 뭐냐면 말 그대로 뭔가 희망하는 것들. hope, 희망하다, want, 원하다, wish, 소원하다, expect, 기대하다. 뭔가를 막 희망하는 거죠. 어, would like도 들어가요, 여기. Would like, 여기 지금 빠졌지만 would like. 그 다음에 이제 agree, decide, manage, need, promise, plan. 이런 동사들이 전부 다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취한다고 돼요. 취하다, 가지다, 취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요런 것들은 다 암기를 해야 돼요. 어, 암기를, 암기를 할 건 또 암기해야죠. 이해를 하고 암기하는 것도 있고, 또 이해를 하지 않더라도 암기를 그냥 막 해야 되는 것들도 있고, 이런 것들은 이제 이해, 이해도 나중에 이해를 뭘 이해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요거 나중에 제가 동명사 할 때 자세히 설명을 할 건데, 이해를 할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기계적으로 암기를 해야 될 부분도 있고, 요거 암기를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의문사 더하기 to부정사 형태로 문장 안에서 주로 목적어로 쓰인다. 자, 이게 뭐냐면 여기 예를 보시죠. 어, I know what to do now. 자, what이 의문사, to do가 to부정사. I know what to do now. 나는 알아. 지금 뭘 해야 될지. 그 다음에 I know how to drive a car. 나는 알아. How to drive a car. 어떻게 자동차를 운전하는지. 자, 여기서 지금 보시면 전부 다 의문사 더하기 to부정사 형태로 쓰였죠. 어, 의문사 더하기 to부정사 형태는 요거를 한 묶음으로 봐요. 따로따로 분리된 걸로 보질 않고 한 묶음으로 그냥 to부정사로 봐요. 그냥 의문사 더하기 to부정사를. 그래서 한 묶음으로 보고 얘네들은 대부분 다 목적어로 사용돼요. 대부분 다 목적어. 그, 그 자주 쓰이는 게 목적어란 거예요. 어, what to do now? 무엇을, 무엇을 해야 할지, 지금 뭘 해야 될지. What to do now is a question. 뭐 질문이다. 뭐 이런 표현이 완전히 불가능할 것 같진 않지만 이제 주어로 쓰이는 것보다 주로 이런 표현들은 주로 목적어로 많이 사용되니까 우선은 아, 목적어로 많이 사용된다. 이 정도로 알고 있으면 돼요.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것은 모든 의문사가 다 되는 게 아니고 why to 부정사는 쓰이지 않아요. Why를 제외한 나머지 의문사들은 다 쓰일 수 있는데 why to 부정사는 쓰이는 게 쓰일, 쓰일 수가 없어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그 어, 설명을 조금 이렇게 자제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 책을 배우는 학생들의 학습, 그 학생들의 수준이 지금 이 책이 이제 중일을 위주로 만든 책이라 물론 이제 그 초등학교 육 학년 애들도 공부를, 영어 공부를 많이 한 학생들은 이 책 볼 수 있거든요. 공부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중이나 중삼도 기초가 안, 아주 안 돼 있는 학생들은 이 책을 볼 수 있어요. 이 책보다 더, 더 높은 단계의 수준의 설명을 더 많이 하고 싶은 막 그, 그 욕심이, 내 욕심이 막 끌어오르긴 하는데 그것까지 막 다 해버리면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리고 또 이제 그 이 책을 가지고 공부한 학생들이 너무 부담이 될까 봐 지금 조금 자제를 하는 거니까 조금 이해를 해주세요.